학용품 가챠 파우치 장난감 리뷰 요청이 와서 냉큼 사왔는데요. 짜잔! 이미 완성형이야. 예쁘다. 아니 이런 거 학교에 가져다니면은 화장품인 줄 알고 뺏기는 거 아니냐고. 핸드폰은요, 짜잔! 떡메모지래요. 그리고 여기는 짜잔! 거울이에요. 귀엽죠? 다음은 두 번째. 짜잔! 진짜 아이섀도우 같이 생겼지만 파스텔이라고 합니다. 오, 은은하네요. 근데 이건 진짜 너무 아이섀도우 같다. 다음은 우리 바세린 같은 립밤. 지우개래요. 이렇게 빼서 오, 진짜 지워집니다. 근데 이거 통이 진짜 너무 귀엽다. 미니 바세린 넣어 다니고 싶어. 립글로즈가 아닌 색연필입니다. 오, 굉장히 진한 색연필이에요. 다음은 제가 제일 기대한 건데요. 진짜 아무리 봐도 매니큐어인데? 이게 풀이래요, 여러분. 진짜 풀이야? 오, 곱긴 한다. 진짜 풀이라니. 샤이니 팬분들은 풀도 이걸로 쓰셔야 되는 계속 나오죠? 이거는 빗으로도 쓸 수 있고 자로도 쓸 수 있습니다. 육 센티미터까지 잴 수 있는 자, 꾸미기 스티커랑 name tag까지. 아니 근데 모양 자체가 벌써 너무 딱 각 잡히고 귀여워서 그래서 그냥 가방에 매달고만 다녀도 귀여울 것 같아요.